치아오.
치아오.
치아오. 치아오. 안녕하세요, 빙구님들. 제가 지금 어딜 좀 가고 있는데요. 가족 총출동했습니다. 순파기, 엄레요, 똘짜오, 똘짜오.
안녕하세요.
근데 한 분이 빠지셨네요. 오늘 그분을 뵈러 갑니다. 우와! 아빠오! 아빠오!
아이고, 딸내미 없구나.
까지 실하다, 야, 마. 오, 우와, 참외 크기 봐. 저 수박 아이가? 우리 앞지가 여기 직접 농사 지신 거예요.
여기 수박 저기.
오씨, 오씨, 사장님아. 수박 이거 지금 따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어머머, 땄다, 땄다, 땄다. 오, 이렇게 해가지고 아빠가 직접 농사 져가지고 알이 달린 방울토마토. 와.
상추도 이거 따먹어도 됩니다.
아빠, 어떻게 잘 지냈어요?
아주 재밌게 잘 지냈어, 시골에서.
거진 자연인이 다 되셨는데요?
하하하.
<laughs> 여기 해남 내려오시더니 완전 웃상으로 바뀌셨어요. 건강은 좀 어떠셔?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신 것 같네요.
네.
근데 그래도 명절도 얼마 안 남았고 하니까 앞지를 위해서 기가 막힌 거 샀어.
어서.
빈손으로 안 왔어. 어마무시한 해산물 키조개 소고기 표고버섯 이름하여 키조개 사나트. 몸보신 좀 시켜드리려 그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나랑드. 아! 제가 또 캔 좋아하는 거 아시고 이번에는 이렇게 똥캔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차 트렁크 안에 이렇게 채워주셨습니다. 정말 많은 빙구님들이 사랑해주셨던 우리 나랑드 사이다. 지난번 이벤트 다들 기억하시죠? 추석을 맞이해서 지난번보다 더 좋은 혜택으로 앵콜 이벤트 하게 됐습니다. 예. 빙구님들 감사합니다. 최대 41%인데 한 개당 438원이요. 전제품 무료 배송은 당연시고 그 추석맞이 상품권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많이들 챙겨가셔요. 지난번 거 벌써 다 맛있지? 지금이 기회예요. 438. 아, 그나저나 할 게 좀 많은데 얼른 손질부터 좀 하러 가야 돼. 저거 키조개 냉장고 집어 들어가야 돼요. 우와, 미쳤다 진짜. 우와, 이런 곳이 있을 수가 있지? 바베큐하기 딱 좋겠더라고요. 바로 이곳 기가 막히죠? 그 전에 키조개 손질부터 해줘야 돼. 키조개 이따만한 거 10마리 갖고 왔지. 여기도 기가 막힌 장소가 있어요. 짜자잔 짜자잔. 나 진짜 이런 수도가 갖고 싶었어. 내 로망이었거든요. 손질 좀 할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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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왔다 왔다 왔다. 키조개 겁나 많아. 둘, 셋, 10마리 사갖고 왔어요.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아이고. 야, 근데 나 이렇게 더울 줄 몰랐네. <laughs> 손질 어떻게 하냐면요, 요 끝부분 붙어있는 끝관자가 있거든요. 요거 먼저 떼줘야 돼. 살짝 열어주면은 좀 쉽게 열리거든요. 관자가 붙어있거든요. 여기쯤에 안쪽 관자를 칼로 벽을 타면서 떼줘야 돼. 항상 손 조심하고.
쫙 열리죠. 관자를 먹는 거잖아요. 이 주변 고기들 요거를 이제 분리를 해줘요. 우와, 겁나 크지 진짜. 뭔가 톡 튀어나온 애 있죠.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요게 이제 꼭지살이요. 기가 막히지. 싱싱한 거는요 다 회로 먹어. 이렇게 약간 귀처럼 생긴 게 날개살. 된장국 끓여먹으면 기가 막혀요. 내장 같은 경우에는 뻘만 좀 떼주면 돼. 얘를 다 된장국 넣어서 먹어. 이 햇바닥 내밀고 있다. 엄지랑 검지 요애가 잔자만 저렇게 해서 똑 떼낼 수가 있어. 이렇게 똑. 와우. 아이고 힘들어 버려라. 싹 다 손질할게요. 아우. 요 관자는 구이로 먹고 요 살들은 된장찌개용으로 먹을 거예요. 이게 참 무릎 안 좋아지는 자세인데 그지? 우와. 관자 관자 관자. 오로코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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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죠 이렇게. 여기 앞쥐가 해남으로 귀촌을 하셨어요. 자세한 이야기는 사실 좀 들어야 돼. 제가 해외 나가 있을 때 그때 아버지가 이제 결정하신 바라서 완전 시골 생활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 나 여기 한 달 살까 봐. 솔찬이 데리고 와가지고 살아야겠다. 와, 이거 내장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아, 이런 거는 저기 약간 잠깐만! <gasps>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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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이거 와씨, 진주 아니야 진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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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이야. 엄마 엄마 대박이야 대박이야. 와씨, 엄마 키조개에서 진주 나왔어요.
뭐?
키조개에서 진주 나왔어요. 와, 진짜 대박이야.
진짜?
이거 봐 엄마.
어, 진짜야?
어.
어머어머, 진짜다.
대박이죠?
어머어머, 반짝반짝하는데?
와씨, 반짝반짝하죠? 이거 어떻게? 어떻게 팔아야 되나? <laughs>
야, 너 진짜 대박이다. 그동안 조개를 그렇게 많이 깠는데.
내 말이! 어떡해?
터졌네, 복 터졌어. 그거 저 잊어버려.
어? 왜요?
엄마 보관할게.
수상한데요, 엄마?
목걸이 만들어야지.
목을 만들어? 근데 이제 감정 한번 하나 받으러 갈까? 감정 받으러? 절대 잃어보시면 안 돼요. 솔직히 먹게 하면 안 돼요. 아! <laughs> 나 더 까야겠다, 더 까야겠다. 미쳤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야. <laughs> 더 죽었다. 흑진주 나왔다고 지금 열냈더니 안 되겠어. 사이다 한 잔 마셔야지. 아, 나랑드 열심히 까야지. 흑진주 모아가지고 팔아가지고 저 해남에 좀 땅 좀 사야겠다. <laughs> 아, 로또 맞은 기분인데 이거? 요쯤 어디였는데? 열심히 찾아야 돼. 아. 어? 야옹이! 안녕! 저 보이시죠? 저봐 저봐, 어머 어메 어메 어메. 야, 너 씨 우리 거 따가지 마라. 야옹이 저리 가! 다 했어요. 본격적으로 좀 이제 먹을 거 세팅 좀 할게요. 이야, 겁나 크지. 이야, 이야,
이야, 러프하게.
이야.
자, 지금 러프하게 저희 아버지가 세팅 중이시고요. 이것저것 좀 해주세요.
엄마가 이쪽으로 빼놓으면 나 갖고 와서 디스플레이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요.
디스플레이요. 명절이에요. 명절.
파이어!
자, 솔찬아, 무슨 일이야? 우리 솔찬이 다리 다쳤어요. 지금 뭐 다리에 가시 박혔나봐요. 우리 넷이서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상이 이게 끝인가?
오로코로.
아빠 이게 그 선물 받은 김치예요? 그럼 먹어야지. 둘, 셋. 이야! 우와!
침 나온다, 침 나온다.
아빠 이렇게 좋은 김치 선물 받으셨으면 저 일산을 좀 보내주세요.
이야!
진짜 달달하죠? 맵다 맵다.
아니, 안 달달한데.
엄마 요즘 너무 티
맛있어, 맛있어.
엄마 너무 너무 튀어.
되셨어. 저 지금 살짝 상처받았어요. <laughs> 우리 솔찬이 문제 생겼어?
발 아프대요.
아니 왜 뒤에 떡을 그냥 버려버리시고.
아니 근데 이거 왜 무슨 일이야? 아이고, 야, 얼음 살려. 얼음 살려. 얼음 닦아, 얼음 살려. 이야, 노랑드. 얼른 오세요.
이야, 그림이가 너무 좋아요.
그림 너무 좋아요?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소위부터 올려. 이야, 이거 한 번 해줘야 되거든요. 이야.
이게 이야.
그리고 이제 버섯.
보자.
따.
삼합입니다. 삼합.
아우, 그냥 미치겠어, 아주 그냥.
나트랑을 너만 먹냐?
나트랑. <laughs> 진짜 우리 아빠.
광고인데.
이야, 진짜 맛있겠다 이거. 삼합이에요 이게. 삼합. 소고기, 키조개, 표고버섯까지 해가지고 엄청 영양성분이 세 개가 한 번에 팍 조합으로 먹을 수가 있어요. 소고기 단백질. 아, 뭐야? 버섯은 비타민, 키조개 타우린 해가지고 아버지 제가 여기 해드릴게.
김치 싸서 먹으면 되겠네.
이렇게. 자, 이렇게 키조개요, 소고기요, 표고 이렇게 해가지고.
파로이!
<laughs> 어떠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자,
자,
와,
이야, 야, 키조개 실하다.
와, 진짜 하늘 날씨도 너무 좋고, 자, 솔찬이도 좋고, 자, 쌈도 좋고요.
쌈젓도 좋고요. 이야!
왜?
어,
오!
나랑도 맛있다, 이거.
<laughs> 이야, 이야. 우리 가족 건강을 야야!
이야! 트럭 시간도 괜찮네.
아, 그니까.
술은 발암물질입니다.
<laughs> 와, 미쳤다. 와쳤다. 이제 진짜로 술을 끊어버리셨어.
이제 끊었습니다.
저승길에 저 문 앞까지 갔다 오셨잖아요.
문 앞까지 갔다 왔잖아.
아, 그니까.
숨을 쉴 수가 없었다니까. 누워도 숨 못 쉬겠고, 앉아도 숨 못 쉬겠고.
몰타 가기 전날이었잖아요.
그렇지.
마지막인데 맥주 한잔 하시죠 했는데 아빠가 진짜 완전 기진맥진이셨단 말이야.
그렇지. 웬만하면 내가 안 나갈 사람이 아닌데 딸내미가 전날 무조건 같이 자리를 했지.
그니까.
아니, 굉장히 서운하게 생각할 수 있겠더라고.
저기 힘드셔가지고 응급실 불렀다면서요.
119 불 119.
구급차.
응급실 어떻게 불러요?
<laughs> 아, 건물은 못 부르는구나. 아, 미안해요.
구급차, 구급차.
어이, 사장님.
아, 네.
엄마도 더, 아빠도 더 드시고.
저 같은 경우 이제 삼겹살 좀 구우러 가야 되고요.
아, 삼겹살 좀 구워주세요. 잠깐만. 아빠 여기 상추 뜯어 먹을 수 있죠?
여기 뜯어먹을 수 있습니다.
오씨, 가야겠다. 상추 뜯으러 갑니다. 여기 있습니다. 상추 뜯습니다. 아빠 이거 그냥 한 방에 송두리째 뜯어요?
아니, 아니요.
하나씩 하나씩? 큰 것만. 까다로우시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야, 저기 노을 미쳤다. 이 노을을 보면서 바로 상추부터 따기. 이렇게 뜯어버리고 뜯어버리고. Yes. 자, 솔찬이 어디 돌아만 가시고.
어디 노래방 가시고?
<laughs> 아빠가 키우신 생추에다가 당귀에다가 치크리를 치크립시다. 소고기를 여기다가 이제 올려. 키조개를 올려. 미친 젓갈 올려. 이렇게 해가지고 야연해. 아. 이야, 삼겹살 너무 맛있겠다. 이거를 찍어야 되는데요. 이야. 불 좀 더 켜주세요. 뭐예요?
닭고기입니다.
닭고기는 언제 사오신 거예요?
야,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우와, 뭐야? 자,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많아요?
무슨 닭이야 이게?
뭐야? 아니, 한 마리에 토종닭?
조명땅.
없었나?
아, 오! 어?
어!
닭발! <laughs> 와, 어때?
야!
끝내줬어, 끝내줬어.
<laughs> 이빨 빠지겠는데요? 어, 이거 닭다리다. 이거 닭다리.
그냥
이야! <laughs> 아빠가 근데 입이 좀 짧아지셨어. 아무래도 안 되겠다. 이거 이대로 먹으면 안 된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바텐더 수빙수라고 합니다. 지금 드시고 계시는 키조개 삼합과 궁합이 아주 좋은 프리 드링크를 조금 만들어 드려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laughs> 원하시는 음료가 있으신지요?
지금.
나는 상큼한 거.
아우, 더워 죽겠네. 그냥 시원한 거를 좀 부탁해봐요.
너무 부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시원한 거를 좀 부탁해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나 왜 안 물어봐?
빠버려 그냥. 완전 레몬청 됐죠? 사장님, 그 칵테일 그거 어디 갔어?
몰라요.
그 지난번에 주신 거 그거 오늘 쓸라 그랬는데 왜 잃어버린 거야?
당신 집에 있겠지.
나 없는데 우리 집?
우리 집 없는데?
우리 완전 아무것도 없는데? 엄마가 잃어버리셨나?
응, 엄마야, 엄마.
우르코론. 아! 이거? 개 짖는 줄 알지만 안 나게라. 이게 바로 레몬 모히또. 조용히 해! 이건 내 거.
이게 바로 악사. 예.
우더가다.
예. 주문하신 40 나랑드 모히또 나왔습니다. 소고기의 느끼함을 싹 잡아줄 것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떠신지요?
상큼한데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그래요?
아, 시원하다.
우리는 악사 다이렉트. 와,
우와.
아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자, 본격적으로 식사 들어갈게요. 짜잔. 날개살, 감자살, 버섯, 짜투리, 꼭지살. 특별히 생각해낸 메뉴 키조개 된장 술밥. 밑에 깔려줘야 되거든. 어이, 일로와.
야!
어이.
야야야.
야!
와, 쫓아냈어. 쫓아내 지금 장난 아니었어. 지보다 더 큰 고양이 그저 쫓아냈어.
너 이제 뭘 믿고 이렇게 까불었냐.
<laughs> 자, 기가 막히다. 이게 진짜 찐 식사죠.
또 먹을게요.
예, 사장님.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엄마. 와. 와. 아니, 그나저나 아빠가 몸이 되게 안 좋으셨다라는 걸 몰타 나가고 나서 알았잖아요. 엄마도 그렇고 성우도 그렇고 나 걱정할까 봐 해외에서 아무도 말 안 하고 아빠도 나한테 말씀 안 하시고 어떻게 된 거예요?
말을.
원래는 이제 몰타에서 돌아오기 전까지 말 안 하려고 했어.
그렇죠.
간 다음 날 앰뷸런스에 실려 가셨는데 좀 기능이 안 좋으시다는 얘기까지 다 듣고 나서 절대 얘기하지 말자고.
어쩌다 그러신 건지 아세요, 아빠?
스트레스 과로지. 잦은 음주.
식생활.
건강검진 제때제때 안 한 거야.
아빠는 혈압이 그날 260까지 올라갔었어.
<gasps> 와, 나 이 얘기 듣고 진짜 지금도 충격이네.
그 병원에서 최고로 위험한 환자라 그래.
와.
다행히도 큰일 나기 전에 병원을 가게 돼서.
사실 아빠가 2년 전부터 섬 돌아다니시면서 미용실 못 가시는 분들 이렇게 막 머리 예쁘게 해주시고 그러셨었잖아요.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5년 전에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자네들만 하니까 딱 돌아가시니까 너무 아쉽고 속이 상해서 돌아가신 어머니 연령대의 어르신들을 보면은 항상 어머니가 생각이 나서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똑같은 심정으로 하는 거지. 진심을 알으니까 이 동네 어르신들이 자기 자식 대하듯이 똑같이 하는 거고.
맞아, 맞아.
맞아.
아들, 아들 하시더라고. 행복하신 게 보여요. 카톡방에다가 아빠가 하루에 한 영상 한 15개는 보내실 거야.
업로드가 잦으셔.
해남으로의 그 귀촌을 좀 결정을 하게 되셨는데 마음의 변화가 있었나요?
내가 몸이 크게 아픈 이후로 나름대로 큰 충격을 받다 보니까 나 혼자만의 어떤 조용한 삶과 행복한 삶을 찾기 위해서 조용한 곳을 찾다 보니까 주변 어르신들이나 이웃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전혀 뭐 힘들지 않고.
응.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미용을 오랫동안 하셨었거든요. 미용 몇 년 하셨어요?
30년 하지 않았겠어요.
이야, 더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 우리 가족을 위하여 한번 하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소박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근데
사랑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아야.
주무셔야 돼 지금.
아우 졸려 죽겠네. 9시 뉴스를 못 봐.
<laughs> 뉴스가.
와, 미쳤다 하늘이. 아우, 여기 씨, 아침 왜 이렇게 일찍 밝아져? 이걸로다가 오늘 아침을 해결해 버릴 것이야. 원래 야식을 먹고 잤어야 되는데 와, 어제 너무 일찍 뻗어버렸어.
네.
스타일이야. 네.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미쳤습니다. 아. 아침밥 기가 막힙니다. 으따, 으따, 어제 잔해물 어제 아주 그냥 다 죽여버렸다.
이야, 개대충 하시네 이거.
아이고 참 저.
아니 이거 기름이 지금 여기 낭낭하잖아.
아이고 참.
아유
이쪽으로 주세요. 제가 할게요. 아니요, 제가 할게요.
아유 아유 아유.
제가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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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아니요. 아유, 제가.
야무지게 못 하시니까 어머님이 여기 오셨잖아요.
아, 어제 여기 키조개에서 진주 나왔어요.
그래?
예.
아, 진짜 어디다 줬어?
진주?
응.
진주 저기 숨겨놨어요.
갖다 팔으려고.
<laughs> 지금 개미가 물었어요, 저. 와, 이거 봐, 이거. 시계 물었네, 이거. 저희 개미 물려가지고 지금 약국 갑니다. 얘 지금 엄청 많이 물렸어요. 큰일 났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가지고 하체 좀 만들어야겠어요. 왜냐? 우리한텐 나랑 사이다가 많으니까. 아, 시원해. 시원해. 하체 안 만들어 먹어도 돼. 야! 오! 아! 차, 토하. 활용 전전. 토하. 오. 자, 이제 사이다를 조금 넣어볼까나? 참, 빙구님들, 나 이번에 이 나랑드 사이다 우리 광고주님한테 쪼르고 쫄라가지고 아주 그냥 파격적인 가격으로 갖고 왔어요. 지난번보다 저렴하다 이 말이요. 최대 41% 할인에 한 개당 438원. 전제품 무료 배송이라니까는. 나 지난번에 파는 거 외에도 더 쟁여놨거든요. 근데 그거 몰타 다녀오니까 다 없어졌더라. 누구요? <laughs> 에? 솔찬이요? 솔찬이가 사이다를 어떻게 마셔요? <laughs> 나 다시 쟁일려. 뱅구님도 이번 기회에 왕창 쟁여두셔요. 최저가니까 널리 알려주세요. 자, 나랑드. 이야, 너무 맛있겠다 이거. 온 동네 사람들 다 오셔도 되겠다 이거. <laughs> 안 돼요 사장님.
근데 조회수 욕심이 조금 나는데.
아, 하지마. 안 돼, 안 돼.
<laughs>
이야, 국밥식으로 콩국수요. 아빠 올라오셔 드셔요. 아, 와, 기가 막히죠?
아, 좋네요.
아이고 아이고 소리 오늘 안 해.
딸이 아빠를 많이 닮았구만.
맞아요, 맞아요. 화채 드셔요, 화채.
아, 맛있다.
괜찮아요? 맛있어요? 아. <laughs>
여기 그 가이선 집으로 오시라요.
가이손. <laughs> 어째 그라요, 어째 그라요. 이번에도 역시 기똥찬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선착순 이벤트랑 최다 구매자 이벤트인데요. 선착순으로 구매하신 200분께 GS 편의점 2,000원 쿠폰 증정하고요. 최다 구매자 2분께는 무려 신세계백화점 50,000원 상품권 드립니다. 이걸로 바로 선물 세트 사가지고 부모님께 맞춘 음료들 해드리게끔 이런 거 사가지고 그거 다 했어! <laughs>
<laughs>
아빠 진짜 몸조리 잘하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동기적으로 와야 될 것 같아. 그래요, 아빠.
<laughs>
바이. 바이.
갈게요.